H. 두두두두두두.
하늘에서 사탕 하나가 떨어졌어. 아무도 모르게 나 혼자 먹어야겠어. 사르르 살살. 너무너무 달콤해. 친구들이 노는 동안 바위 아래 사탕을 숨겼어. 그런데 사탕이 사라졌지 뭐야? 내 사탕 어디 갔어? 바위 주위로 발자국이 잔뜩 남아 있었어. 내 사탕 네가 먹었지? 아니야. 난 딱 한 번 핥았을 뿐이야. 내 사탕 네가 먹었지? 아니야. 난 딱 한 번 핥았을 뿐이야. 다들 아니라고? 흥. 그럼 이제 도마뱀만 남았어. 어, 도마뱀 혀가 퉁퉁 부어 있잖아. 내 사탕 네가 먹었지? 난 억울해. 진짜 딱 한 번 핥았는데 바위가 떨어져서 다친 거야. 도끼도 쪽제비도 도마뱀도 아니면 도대체 누구란 말이지? 설마? 내 사탕 네가 먹었니?
뭐? 나는 딱 한 번만 핥았을 뿐이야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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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
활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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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짝.
혼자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나도 딱 한 번 핥았을 뿐이야.
두두두두두두. 슝.
악작. 너무너무 달콤해. 이번엔 아무도 못 찾겠지?